포병장교 출신인 박 대통령께서는 지도만 봐도 실제로 가본 것처럼 훤히 그 지형을 내다볼 수 있는 독도법의 대가였기 때문에 그 지형에 알맞는 공법과 예산을 연구 검토하는 등 그 굳은 결단은 아무도 말릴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위의 반대도 무리는 아닌 것이 그 당시 동경과 명고옥을 잇는 동명고속도로가 1km당 8억 원에 공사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박 대통령께서는 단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고 고속도로 건설 구상에 몰두했습니다. 1967년 2월 1일 박 대통령께서는 대망의 고속도로 착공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선 건설 후 보완을 다짐하며 그 첫발을 내어디딘 경부고속도로는 첫 공사 구간이 서울 수원간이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는 일주일 안에 고속도로 건설에 필요한 토지 매입을 위해 비밀 작전을 펼치고 난공사엔 공병을 투입시켜 예산을 절감하고 공기를 단축하는 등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직접 헬기를 타고 공사 진행 과정을 확인 지도하면서 관계관들을 독려했습니다. 박 대통령께서 이토록 불가능에 가까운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모험을 한 것은 61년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발표 이후 급증하는 물동량이 수송에 체증을 일으켜 물가를 부채질하는 등 모처럼의 경제발전의 저해 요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장 난공사인 대전 대구간은 경부고속도로 총 연장 428km 중 약 3분의 1에 해당하며 토목공사는 전체의 약 47%에 달했고 가장 긴 다리는 17개소로 전체의 60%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터널은 전체의 90%가 이 구간에 몰려 있습니다. 특히 당제 터널 공사가 가장 난 공사로서 13회에 걸쳐 공기가 차질을 빚었습니다. 그 주된 원인은 터널 구간이 계곡에 위치해 있었고 지질이 퇴적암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부고속도로 전 구간의 5분의 1을 담당했던 현대건설의 정주영 회장이 채산을 무시한 열의로 그 난공사를 극복하고 1977년 7월 7일 그렇게도 어려웠던 경부고속도로는 착공 2년 5개월 만에 준공되었습니다. 총 연장 428km의 거대한 몸체는 천리까지 뻗치며 위풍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준공의 영광을 함께하지 못했던 77명의 희생자들, 그 위령탑을 금강휴게소 언덕바지에 세우고 고이 잠들라며 고개 숙인 대통령의 눈가에 맺힌 뜨거운 눈물을 역사는 비석으로 새겨 남기리이다. 이 경부고속도로는 총 연장 428km, 공사비 429억 원, 공사기간 2년 5개월에 공사에 동원된 인원은 연인원 약 900만 명, 장비는 165만 대가 투입되어 민족의 대동맥으로 순 우리 기술과 우리 손으로 만들어졌기에 더한층 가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서울 부산간 고속도로는 조국 근대화의 길이며 국토 통일의 길이다라고 한 박정희 대통령의 비문과도 같이 이 고속도로는 통일로 가는 지름길이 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고속도로 건설의 집념은 조국 근대화를 앞당기는 힘이 되고 수레가 되어 중단 없는 전진을 뒷받침했습니다. 71년 3월 24일 또다시 영동고속도로의 1차 구간인 신갈 새말간이 기공되었습니다. 이 영동동해선은 호남 남해선에 이어 건설된 국토 횡단 기간 고속도로로서 영동 동해 일원의 지하자원, 임산물, 수산물, 관광 등을 위한 산업도로로서 크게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이 일대는 화전민이 살고 있을 정도로 낙후되어 있어서 세계은행에서는 경제성이 없다하여 한때 차관을 거절한 일도 있지만 박 대통령께서는 끝내 물러서지 않고 71년 3월 1차 공사를 내자로 착공한 결과 104km를 8개월 만인 71년 12월 1일에 완공시켰습니다. 70년 4월 15일 지금의 전 인터체인지 자리에서 호남 고속도로가 개통되고 이어 72년 1월 남해고속도로가 기공된 지 1년 10개월 만에 호남 남해고속도로 전 구간이 완공을 보았습니다. 이 호남 남해고속도로는 국내 최대 곡창을 거쳐 남해안을 따라 국내 제1의 항구도시인 부산에 이르는 기간 노선으로 전주 광주의 공업단지, 1위 수출 자유지역과 여수 광양지역의 중화 공업단지 조성에 크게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호남 남해 고속도로는 우리나라 전체 고속도로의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